셰익스피어 소네트 124. 내 사랑이 조건에 의한 것이라면 그것은 아비 없는 운명의 사생아일 것이니 세월이 싫어하고 좋아하는 것에 따라 잡초가 돼 버려지거나 꽃이 돼 따일 것이다. 아니다. 내 사랑은 우연으로 빚어지지 않았으니 우리 시대의 유행과 달리 내게 웃어주는 날들에서 오는 영화에도 속박에서 오는 불만에도 영향받지 않는다. 내 사랑은 오직 찬란한 효과가 있을 뿐인 이단자들의 음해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홀로 지혜롭게 우뚝 서 잘 나간다고 뽐내지 않고 못 나간다고 움츠리지 않는다. 이를 증명키 위해 나는 지나간 세월의 바보들을 증인으로 삼으리다. 일시적 영화에 집착해 죄를 짓다 죽을 때가 돼서야 회개를 구하던.